자, 한번 여기 아는 만큼 읽어볼까요? I'm short. Short 하고 이쪽으로 이렇게 넘기는 거예요. I'm, I'm short. 음, 자 이제 주혜가 넘겨주세요. 그렇게. I'm pretty. Pretty. I'm tall. I'm tall. I'm strong. 오, 또. I'm sorry. I'm sorry. 또. I'm angry. 어제 오빠한테 I'm angry 했어요? 음, 별로 음, 없었어요. 네. 음, 또. I'm happy. 음, 어? 떡볶이 먹었을 때 해피했겠다. 했어요? <laughs> 또? 어, 또? m angry. angry. I'm sorry. 음. I'm happy. 음, 선물 받을 때 해피하군요. 나는 I can dance. v e good. 어, oh, very good. 또. I c a 그리고. 와우, 또. 그리고. 그리고. I can 음. d 그리고. Wow. I, 음. I I can 이게 뭔 말이지요? I can s 을출수 있어. 나 어. 나는 노래. 음. 또 얘는. 음. 길을 그려봐. 그럴 때 뭐라고 까 Draw. Draw. draw ears, draw ears, draw ears, 응. draw ears, draw, draw mouth, d r o w c h e e s draw nose, 오, nose. draw eyes, draw, draw, draw ears, ears. draw eyes. Draw a, draw a nose 또 draw a m o u s e m 이 하나 할 때는 a m o u s e 하는 거예요. 손 네. 넘겨주세요. <laughs> it's big dog. 어 얘가 도구야? it's big cat. 그렇지 또. l 어어난 조금해 또. 로 음. little 어이뭔 말이에요? 작은 작은 고양이. 응, 음, 봐봐. 그건 작은 고양이야. 이런 말이에요. 네. 또 넘겨서. 이쪽 비카. 음 비카. 잘했고요. 루. 루. 이쪽 비도. 음 루. 음. 됐다. 여기까지만 해요. 네. 아유, 잘했어요. 자, 오늘은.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봐봐, 이건 마법의 상자야. 뭐 이렇게 한번 카드만 잠번 볼까. 뭐가 나오나? 이거 이거. 여기 보니까 왓츠업. 그러면 무슨 일이야? 이저 헤비 박스. 그건 무거운 상자야. 여기 보니까 왓츠업. 그러니까. 그건 가벼운 상자야 it's a light box. 한번, 여기, 오디오나오는걸 들어볼게요? What's up? What's up? 해볼게요. What's up? 음 무슨 일이야? 땡. 또 무슨 일이야? 한번 해봐요 영어로. w w h a t 또 무슨 일이야? 한번 해봐요. 영어도 야. Yeah. 음, 이렇게 하면 되겠군요. 다음에 짠. 그건 무거운 상자야. It's a heavy box. It's a heavy box. 또해볼게 It's a heavy box. 음또 이건 또 이게 뭐라고요? What's up? 음 What's up? What's up? 무슨 일이야? 뭐야? 이렇게. 그건 가벼운 상자야. It's a light box. It's a light box. Light는 가벼운, heavy는 무거운 이런 말이어서 이번 주에 이렇게 연습하면 돼요. 이건 됐고, 그러면 패드는 이러 가려, 이렇게 하고 또 우리 스티커 붙이기를 한번 해볼까나. 자, 공주님 붙여주시죠. 음. 여기 매직박스 붙여주세요 뚜껑 그 다음에 마차업 데니 그러니까 데니 뭐예요? 무슨 일이에요? 그러니까 루 바버 디스 이음 매직박스 여기 마법의 상자가 있어 매직박스 또 오, 이차 헤비 박스. 오, 무거운 상자야. 꽁. 그건 무거운 상자야. 이런 말이에요. 오, 이차 헤비 박스. 노, 이차 라이트 박스. 얘가 들기에는 너무 가벼운가 보다. 그렇지? 네. 또 왓츠업? 누가 왓츠업하는 걸까? 인거? 음. 붙여줘 보세요. 공, 대군, 좋았어. 얘들은 뭐라고 하는 거야, 다? 얌미, 얌미, 얌미. 오 도와줘, 도와줘. 오, help, help, 이렇게는 하 거예요. 오늘 오늘 배운 거 말고래도 나머지 자꾸 만화 보고 따라서 연습하고 해요.